안녕하세요. 100% 부동산 남팀장.
예, 이 과장입니다.
네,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떤 매물이죠?
힐스테이트 84, 힐스테이트 미사역이죠.
네, 미사요.
이제 84타입.
네, 네, 네네.
그 중에서 이제 A타입이에요.
이렇게 해서 A타입을 보여드릴 거고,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찍는 게 아마 최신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지금 내부는 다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게 이제 팬트리예요. 바로 앞에 있는 게 이렇게 이제 팬트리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 옆쪽에는 이제 신발장이에요. 신발장은 뭐 아시니까 네, 일단 딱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여기도 지금 팬트리가 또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저희 입구서부터 오는데 팬트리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작은 방이고요. 오늘 지금 장마라서 불이 지금 네, 이렇게 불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842 오자마자 바로 작은 방 보이고요. 아마 도면은 이제 옆쪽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장실인데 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욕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서 나오면 또 바로 앞에 이제 방이 또 되어 있습니다. 이 방도 불 한번 켜볼게요. 네, 이렇게 이제 방 두 개 보여드렸습니다. 이제 거실인데요. 네, 거실이 요게 이제 이렇게 거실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
주방이요.
주방이요. 주방으로 되어 있는 데고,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들어가는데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다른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마감 작업까지 다 끝내놓은 상황이어서 네, 거의 여기에서 뭐 추가로 공사할 만한 거는 또 따로는 안 보여요. 여기 보시면 네, 싱크대도 넓게 나와 있네요. 이게 뭐 치수로 재면 손이 한 요 정도 돼요. 네, 상당히 넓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네, 여기 보시면 도난 파손 예방을 위해 입주시 설치 예정인데 비데랑 그리고 주방용 TV예요. 주방용 TV. 그리고 전기 쿡탑은 아직 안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입주 때 들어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주방에서 이제 거실을 보는 방향이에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방 보시면은 여기도 불 한번 네, 요렇게 해서 이제 방을 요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. 요렇게 이제 창문하고 여기 이제 방에는 또 화장실하고 또 팬트리가 같이 되어 있거든요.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변기, 그리고 욕실이 아니라 샤워 부스가 지금 따로 들어가는 상황이고, 여기 보시면 팬트리야, 팬트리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84A 타입 지금 내부 영상 보여드렸고요. 요게 아마도 저희가 예상했었을 때는 이제 문이 잠길 것 같아요. 네, 잠길 것 같아서, 네, 궁금하신 분들, 네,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, 네, 저희가 내부 사진, 내부 영상 지금 다 가지고 있으니까, 네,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84 힐스테이트 미사역 84 타입 A 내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